게 보고 있어요, 게.
아, 너무 맛있겠다.
그 mud crab? Mud crab.
Mud crab 뭐야?
동남아시아에서 많이 먹죠?
요즘에 안 나와요? 철 아니에요? 아, 이게 한 마리 얼마예요, 이거?
53,000원, 53,000원.
53,000원이요? 아, 제가 한 달 용돈이 5만 원인데. 좀 싼 거 없어요, 싼 거?
연습용이기 때문에 비싼 걸 하면 안 되거든요.
그렇죠.
사실. 예. 용돈은 한계가 있거든요, 용돈으로.
싼 거 한 세네 마리에 2만 원짜리 사야 되는데. 이런 건 얼마예요?
저거는 얘 딱 봐도.
이게 65,000원이에요? 아, 1kg에. 제가 한 달 용돈이 5만 원인데.
온 동네 용돈이 얼마인지, 예.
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그 mud crab 있어요? Mud crab? Mud crab 안 들어요? 꽃게.
꽃게도 지금 냉동밖에 없고.
냉동.
꽃게, 꽃게.
아, 이건 얼마예요?
와, 실하네.
이렇게 세 개에 3만 원?
세 마리 한
제가 한 달 용돈이 5만 원이에요. 정말로. 사장님, 진짜로.
그러면 28,000원 줘요.
이렇게 28,000원?
2,000원 깎아주셨어.
25,000원 줬다.
그러면 26,000원.
25,500원.
과연?
알았어, 알았어.
25,500원.
특별히 세일해 주는 거야.
아, 노유민 씨 해냅니다. 아.
그 어려운 걸 해내요.
진짜 알뜰하시네요.
맛있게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.
검은 비닐봉지가 잘 어울리시네요.
그러네.
그대로 PC방 가시는 거 아니죠?
맞아, 맞아.